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뮤 아크엔젤이 클베를 시작해서요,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뮤 아크엔젤이 이제 클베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저도 당첨이 되어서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간단하게 리뷰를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전체적인 그래픽이나 시스템은 이제 기존의 뮤 게임을 그대로 이제 가져다 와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뮤 게임을 이제 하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양산형 느낌을 좀 느끼실 수도 있을 거고, 당연히 이제 뮤 하셨던 분들은 되게 쉽게 게임에 적응을 하실 수가 있는데, 해보면서 조금 느꼈던 부분은 좀 간소화를 시킨 것 같아요. 기존의 뮤 게임 자체가 이제 중국에서 이제 만들어서 보통 이제 한국에 넘어오다 보니까 중국식 그 시스템들이 되게 많이 넣어놔요. 그래서 좀 복잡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뮤의 그런 이제 강점 시스템들을 넣어놓긴 했는데, 그 외에 이제 시스템적으로 봤을 때 너무 좀 복잡한 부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거기에서 오는 좀 피로감이 있었는데, 이번에 뮤 아크엔젤 같은 경우에 최대한 그 피로감을 낮춘 것 같아요. 그래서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인터페이스도 깔끔하게 구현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시스템적인 적응 부분에 있어서도 좀 쉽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의 좀 단점들을 보완을 해서 이제 내놓은 뮤 양산형 게임 이런 느낌을 이제 받을 수가 있었고, 가장 좀 하면서 좋았던 점은 있어요. 그러니까 양산형 게임이라고 이제 생각을 당연히 하실 테니까 거기서 오는 이제 부정적인 부분으로 인해서 아, 과금 유도를 많이 시키겠구나, 이제 뮤 IP를 이용해서 과금 유도를 많이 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는 그럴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게임은 생각보다 과금 유도 없이 되게 깔끔한 시스템을 만들어 놨어요. 한마디로 좀 해자스러운 부분들이 있는데, 어떤 해자스러운 부분이냐면 기본적으로 이런 이제 악마의 땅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사냥을 하시게 되면은 득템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가젯들이 엄청 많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가넷 보석이라고 해서 저게 되게 많이 나오게 되는데, 이 가넷 보석을 교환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가넷 보석이 한마디로 뭐냐면은 캐시로 교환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 가넷 보석이 단순히 여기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고 일반적인 사냥 필드에서도 등장을 하게 되고 보스를 잡을 때도 등장을 하기 때문에 가넷 보석을 되게 많이 수월하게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보통의 그런 캐시 같은 경우에는 과금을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보통의 이제 뮤 IP 게임들이 보통은 이제 뭔가를 이용하려고 하면은 이제 과금을 해서 그걸로 했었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그러니까 당연히 오픈되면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죠. 근데 이제 클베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여러 필드와 이런 이제 컨텐츠를 통해서 장비의 득템이라든지 가넷 보석을 되게 많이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얻은 가넷 보석을 변경해서 이걸로 이제 여러 가지 상점에서 아이템을 구매하실 수도 있고, 경매장에서 다양한 아이템을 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확실히 좀 득템의 재미, 그러니까 장비적인 부분도 있고 이런 이제 캐시적인 부분들을 가늘 보석을 통해서 계속해서 얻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교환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아이템들을 좀 구매할 수 있게끔 만들어놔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긍정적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저는 좀 뮤 게임이라서 아, 또 가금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클베 기준에서는 그런 게 많이 보이지는 않아서 되게 다행인 것 같고, 그래서 운영적인 부분과 그리고 좀 지금 이제 클베이기 때문에 클베를 통해서 부족한 부분만 피드백을 잘 받으면, 워낙에 뮤 IP는 많이 나와서 이제 사골까지 우려먹었다라고는 <laughs> 하지만 또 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전히 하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하시기에는 나쁘지 않은 그런 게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뮤 아크엔젤이 이제 클베를 진행해서 관련된 이야기 해봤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